네, 안녕하세요. 첫 솔로 앨범 온으로 찾아온 박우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I'm a top tier. 머리 to 어깨 무릎 발까지 다 눈에 딱 띄어. Different aura, different zone. Need a
아, 이렇게 또 더빙을 또 하게 되었는데요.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게 너무 많은 블리비의 질문 감옥이라는 것에 여기 갇혔습니다. 자, 이 세 가지 섹션이 나눠져 있는데요. 아, <laughs> 이, 이 질문들에 대답을 잘 해야만 여기 탈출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자, 과연 어떤 질문들이 있을지. 자, 여기 갇혀 있어요, 제가 지금. <laughs> 자, 아무튼 자, 이제 그만하고, 자, 여러분들의 <laughs> 질문에 답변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보라색. 자, 이 친구가 아니라 이 친구로 옆으로 있는 애들. 예, 자, 열어볼게요. 자, 여러분 뭐 먼저 보세요. 온의 타이틀곡 Top Tier Challenge의 포인트와 같이 하고 싶은 친구.
I'm a top tier. 머리 to 어깨 무릎 발까지 다 눈에 딱 띄어. Different aura, different zone. Need a doctor.
약간 여기서 딱 이게 약간 뭐 뭐랄까 좀 최고다, 뭔가 좀 자신 있는 그런 느낌? 뭔가 이 표정과 뭔가 이 포즈가 중요한. 같이 하고 싶은 친구는 음, 멤버들 한번 시켜보고 싶네요. 아마 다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주겠죠? 네. 자, 다음 거 바로 뽑을게요. 자, 지구온난화 해결 방안? 음, 자, 이거, 네. 이런 질문 너무 좋아요. 자, 저부터 일단 고쳐야 돼요. 저부터. 이 남을 뭐라 하기 전에 이 자기 자신을 먼저 되돌아봐야 합니다. 자, 다음. 자, 이 질문. 뭐야, 이거? 도, 도를 아십니까? 자, 안 사요. 돌아가세요. 자, 이번엔 끝에 쪽. 주접 댓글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? 아, 근데 진짜 다들 어떻게 그렇게 기발한 생각들을 하시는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진짜 내가 뭐라는 거야, 지금. <laughs> 자, 보라색 끝났고 하늘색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오, 진지한 질문인데, 여러 번의 데뷔를 통해 느낀 점. 그쵸, 제가 이제 벌써 세 번째 데뷔를 하게 됐는데, 지금까지, 예, 정말 많은 사랑, 내가 이 말을 안 한 것 같은데? <laughs> 네, 아, 그래가지고 제가, 어, 세 번째 도전을 하는 데까지 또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, 어, 진짜 제가 많은 힘을 얻고 다시 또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 뭐야? 데뷔 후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? 음, 이번에 제가 솔로 앨범이 나오잖아요. 직접 뭔가 참여를 다 해서 뭔가 이 결과물을 딱 봤을 때, 아, 가장 보람찬 게 아닌가. 자, 마지막! 살아보고 싶은 연도?
음, 저는 천구백팔십팔. 약간 그 삐삐 있을 때죠. 삐삐. 약간 뭔가 이 지금 전화기가 없고 그런 감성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. 어. 뭐라는 거지 이거는? 자, 하나 더 해볼게요. 자, 하루 중 가장 행복할 때는 딱 집에 들어가서 씻고 나와서 그냥 무조건 씻고 나와야 돼. 머리도 다 말리고 그냥 완전 잠옷을 입은 그 상황. 그냥 아예 다 끝났을 때 그 상황. 자, 이제 핑크색 가볼게요. 자, 이거 뭐지? 아, 네, 에비뉴들이 항상 생각하고 사랑하는 거 알죠? 앞으로 활동, 아야, 우진이만의 스타일이 담긴 곡과 퍼포먼스 기대할게요. 항상 응원하고 사랑해요. 겉으로는 차가워 보이지만, 어, 속으로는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우진이가 항상 우리를 생각하면서 이것저것 열심히 준비해줘서 고맙고 또 고마워요. 우진이 솔로 앨범 발매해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. 우진이가 하나하나 열심히 준비한 것들 이 세상에 빛을 발할 수 있게 에비뉴들이 열심히 해볼게. 네, 에비뉴 여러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메시지라고 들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보니까 이제 핑크색이 여러분들이 보낸 메시지들이더라고요.
어, 이건 뭐지? 제 사진이 이렇게 있네요. 네. 글도 있고, 제가 한번 다 뜯어보겠습니다. 제 사진도 있고 글도 있고 사진도 있고 이렇게 어, 차례차례 나오는데 음, 또 사진. 어, 또 재밌는 메시지도 많네요. 에비뉴 여러분들이 어, 저를 닮아가지고 센스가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다 뜯어봤거든요. 하나하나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.
네, 에비뉴가 남겨주신 이렇게 기발하고 또 감동적인 메시지들 꼭 잊지 않고 저의 첫 솔로 Top Tier 활동 끝까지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우진이었습니다. 탈출. 안녕.